직계 존속만 대상이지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박탈할 수 있는 규정은 아니다. 이거를 아시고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제정이 되는 유류분권 상실은 가능하다. 이렇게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홍순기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를 드린 대로 상속권 유류분권 박탈 이천이십육 년부터 시행되는데 이렇게 하면 박탈이 가능하다. 이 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질문을 읽어보겠습니다. 저희는 사남매입니다. 그런데 장남이 이십여 년 전에 재산 문제로 아버지와 다투고 집을 나가 현재 아버지가 위독하신데도 나타나지도 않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위와 같은 장남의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물으셨습니다. 우선 답변을 드리면 박탈할 수 없습니다. 왜 그런지 순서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상속권 박탈, 유류분권 박탈, 실질적으로 가능한 상속권, 유류분권 박탈, 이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상속권 박탈입니다. 우선 민법에 있는 상속권 상실 규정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날 이제 신설이 된 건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민법 제천사 조의 이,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이 부양의무, 미성년자에 대한 부양의무로 한정, 피상속인이 미성년자였을 때 부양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한 경우와 또 피상속인 또는 그 배우자, 피상속인은 자녀를 얘기하는 겁니다. 자녀 또는 배우자나 배우자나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에게 중대한 범죄 행위를 하거나 그 밖에 심히 부당한 대우를 한 경우에는 피상속인은 공정증서에 의한 유언으로 상속권 상실 의사를 표현할 수 있다. 위 유언이 없었던 경우 공동상속인이 가정부문의 상속권 상실을 청구할 수 있다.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 본조 신설. 무슨 얘기냐 하면 상속권 상실 사유가 천사 조의 이에 규정되어 있는 건 우선 상속권 상실을 누구를 시킬 수 있냐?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뿐입니다. 피상속인이 이제 돌아가시는 분이잖아요. 돌아가시는 분의 아버지 엄마만 상실을 시킬 수 있다는 거고, 또 어느 때냐? 그 돌아가시는 사람이 미성년자였을 때 부모가 부양 의무를 중대하게 위반한 때. 두 번째는 뭐냐 하면 이제 성년이 됐을 때도 피상속인, 또 그 배우자, 그러니까 자기 자녀의 배우자, 또 직계 비속이니까 이제 그 직계 존속한데 손주가 되겠죠. 거기에 대해서 이제 중대한 범죄 행위를 했을 때 피상속인의 직계 존속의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다. 이제 이런 경우거든요. 필요한 자료 같은 경우는 뭐 중대하게 위반했다는 데 대한 사실확인서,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공적인 기록, 뭐 증거자료 이런 게 있을 텐데요. 이게 지금 아주 예외적인 경우잖아요. 결국은 이게 이 조항이 적용이 되려 그러면 우선 피상속인이 결혼을 안 했어야 되잖아요. 피상속인이 결혼을 하면 배우자하고 자녀가 만약에 생겼다 그러면 직계 존속은 상속을 받을 수가 없잖아요.
그러니까 이 조항이 아예 이제 뭐 성립이 될 수도 없는 거고, 이 조항이 적용이 되려면 돌아가시는 자녀가 일단은 돈이 많은데 결혼을 안 했어야 되는 거예요. 돈이 많은데 결혼을 안 해서 돌아가시고 상속인이 부모가 되는데 그 중에 부모가 한 사람이든 두 사람 다든 그 돌아가는 피상속인이 미성년자였을 때 부양 의무를 위반했다. 그러면은 상속을 안 줄 수 있게 지금 상실시킬 수 있게 하는 규정이고, 또 하나는 그거 아니더라도 피상속인이나 그 배우자 뭐 직계 비속 자녀의 배우자나 손주들한테 중대한 범죄 행위를 했다. 그러면은 하여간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다. 이런 건데, 이런 규정은 박탈할 수 있는데 좀 법률적으로도 약간 문제가 있다고 뭐 평가들이 되고요. 여기도 이제 질문에서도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장남이면 아예 대상도 아닌 거예요. 이건 부모가 대상인 거지 자녀는 대상이 아니잖아요. 그 이제 장남이 이십여 년 전에 집 나갔는데 지금 이게 이제 와가지고 뭐 아버지하고 다투고 나가가지고 이제 아버지 위독하신 나타나지도 않고 지금 와서 그러면 이 사람 박탈할 수 있지 않냐, 지금 이 얘기입니다. 근데 그건 안 된다는 거죠. 직계 비속 자녀가 뭐를 잘못하려면 이제 상속 결격이 규정돼 있는데, 상속 결격이 되면 뭐 당연히 이제 그거는 상속권이 없는 거고, 그 다음에 상속권을 상실시킬 수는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상속 결격이 아니면 자녀의 경우에는. 대신 유류분권은 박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제가 유류분권 박탈에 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, 이거는 아직 입법이 안 됐습니다. 지금 이제 뭐 법을 만들고 있겠지만 이게 이천이십오 년 말에 입법 예정인데, 그 예상되는 유류분권 상실 사유는 뭐 이제 앞에들 규정들하고 비슷한 거죠. 그 피상속인에 대한, 이건 이제 자녀가 이제 그 저 부모님에 대한 중대한 부양 의무 위반, 그 다음에 또 피상속인 그 배우자 직계 비속에 대한 중대한 범죄 행위, 뭐 이제 이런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. 그런데 이거는 이제 뭐 입법이 되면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 거고요. 그러면 사실상 그러면은 아무리 나쁜 자녀라도 이게 도대체 뭐 아무것도 안 줄 방법이 없는 거냐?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 실질적으로 안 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, 폐륜적인 자녀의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는 방법 어떻게 되냐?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지금 이렇잖아요. 이제 장남이 집을 나갔다. 그리고 나머지 자녀들이 있을 때 폐륜적인 자녀를 빼놓고 나머지한테 부동산을 매매하거나 기여분을 돌려주는 방법으로 재산을 다 돌려주고 상속재산을 남겨놓지 않는 거예요. 그럼 되잖아요. 안 줄 수가 있잖아요, 우선. 그런데 지금 만약에 이게 증여가 되면 유류분이 생기잖아요. 그게 이제 기여를 고려해서 매매하거나 또는 기여분을 돌려주는 방법으로 해서 아예 유류분도 발생하지 않게 이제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이제 저희가 안 줄 수가 있고, 또 하나는 이렇게 했는데도 상속재산을 다 처분하는 게 불가능하다. 남아있다 그래도. 그러면 사망하기 일 년 전에 제삼자, 그 다음에 뭐 자선단체, 종교단체 기부하면 그건 사망하기 일 년 이내에 한 거 빼놓고는 거기에 대해서 유류분 청구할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폐륜적인 자녀의 상속권을 박탈하는 게 법의 규정은 없지만 실질적으로 하실 수 있다. 이 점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또 하나 패륜적인 이제 자녀의 그 유류분권은 이건 입법이 되겠지만 이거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유류분권 상실은 이게 뭐 유언으로 하든 뭐 하든 하여간 가능할 것 같고, 또 뭐 유언이 없어도 하여간 공동상속인들이 자료를 마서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거든요. 증여재산을 만약에 했다 그러더라도 유언장 만들 때 기여에 대한 대가로 내가 주는 거지 순수한 증여가 아니다. 이렇게 하면 유류분에서 이제 기여분을 공제하는 것이 가능하니까 이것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질문을 읽자마자 안 된다고 그랬잖아요, 제가. 그게 뭐냐 하면 민법 천사조의 이는 대상이 직계 존속만입니다. 자녀가 돌아가셨을 때 그 부모한테 재산이 갈 때 상실 사유를 규정해 놓은 거거든요. 그래서 피상속인의 직계 비속은 대상이 아닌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장남의 상속권은 박탈할 수 없다. 이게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이고요. 대신 유류분 박탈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아직 입법이 되진 않았지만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. 하여간 장남의 유류분권이라도 박탈하기 위해서는 장남의 이제 부당행위나 폐륜이나 있으면 날짜하고 구체적인 사건들 언제 나갔고 또 뭐 연락이 온 게 있는지 없는지, 만약에 왔다면 어떤 연락이 왔는지 이 일기처럼 기록해 두는 게 좋고요. 그다음에 다른 상속인들도 다 알고 또 공동으로 기록을 해 놓으면 나중에 자료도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만약에 뭐 학대나 유기, 여기는 이제 질문에서는 그런 게 없는데요. 뭐 집 나가서 지금까지 연락이 없다는 건데 어떤 경우는 뭐 또 학대나 유기를 했을 경우도 있잖아요. 그런 경우에는 하여간 여러 기관 같은 데서 하여간 공식적인 기록, 뭐 경찰, 병원 뭐 이런 데서 그 자료를 받아놓는 게 확실한 증거가 되고, 만약에 그런 공적인 그 기관에서의 자료들이 없다면 직접 본 사람들한테 사실확인서를 받아놓거나 나중에 좀 진술해 줄 것을 미리 부탁해 둘 수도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민법 천사조의 이 때문에 약간 혼동을 하시는 게, 상속인이 직계 비속인 경우에도 상속권을 박탈할 수 있다고 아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. 직계 존속만 대상이지 자녀들이 잘못했을 때 박탈할 수 있는 규정은 아니다. 이거를 아시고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제정이 되는 유류분권 상실은 가능하다. 이렇게 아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 이 부분에 관해서 유류분권 그 상실 사유가 그 법제화가 되면 그 점에 관해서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이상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예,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